안녕하세요. 하만나 기획 영상 4행시 짓기 프로젝트 진행을 맡은 방송국의 이종성 목사.
오마을 청년부 담당하는 박찬 목사입니다.
박찬 목사님, 혹시 이번 하만나 주제가 뭔지 아세요?
아이, 제가 그것도 모르겠어요.
뭔데요?
아이, 다 알고 있죠.
에이, 모르죠. <laughs> 모르는 것 같은데?
아이, 다 알고 있습니다. 아이, 다 알고 있습니다.
뭔데요? 아, 오마을 사역을 열심히 <laughs> 하시더라고 아마 생각이 잘 안 나시는가 봅니다.
<laughs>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번 좀 가르쳐 줘 보실래요? 자, 뭐죠? 더 크게요. 뭐죠? 아, 잘 안 들리는데. 뭐죠? 아, 그거 봐요. 다들 아는데 목사님만 모르시나 몰라.
아유, 그걸 왜 모르겠어요. 소금과 빛이 되어라. 다 알고 있습니다. 모르는 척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소금과 빛이 되어라. 줄여서 소금과 빛. 이걸 가지고 저희들이 4행시를 공모했는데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께서 많이 참여해 주셔서 거의 100명 가까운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누어 보려고 이렇게 컨텐츠를 좀 제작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많이 참여해 주시다 보니 아쉽지만 모든 내용을 다 소개해 드리지는 못하게 됐어요. 미리 양해를 바랍니다.
그렇군요. 그럼 우리 한번 소개를 드려볼까요? 제가 가만 보니 정말 재밌는 것도 많고 그리고 아주 고민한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한번 운을 띄워볼 테니 목사님께서 읽어주세요. 소,
소고기, 금값, 과일, 비싹.
금, 과, 빛, 비싸기 뭔가요?
아이, 요즘 용어입니다. 청년부 사역하시면 아셔야 되는데 빛의 속도로 삭제한다. 그래서 소고기는 금값이라 못 먹고 과일은 사놔도 빛의 속도로 삭제된다. 뭐 그런 뜻이죠. 네.
아마도 애들을 키우는 집안의 가정이신가 보네요. 네, 그러면 계속해서 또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소,
소원이 뭔가요?
금,
금괴 5만 개 갖는 거!
과, 과,
재물 아주 좋죠. 과자 실컷 먹어도 당뇨 걱정 안 하는 거! 건강 너무 소중하죠.
빛.
빛으로 오신 하나님 만나는 거 쉽고 간단해요. 4월 7일 하만나로 나의 인생을 바꿔보세요.
역시 이거죠. 하만나, 우리 이 사행시를 왜 만들자고 했겠습니까? 바로 이 하만나에 많이 참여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럼 또 한 가지 소개해 보겠습니다. 소, 금, 과,
소개팅 할래? 금요일 어때? 과자 믿고 가도 되나? 예수님 안에서 늘 빛나는 넌 어떤 걸 입어도 예뻐.
빛. 소개팅 좀 하실래요?
<laughs> 저 결혼했습니다.
<laughs> 네.
네.
또 계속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소, 금,
소중했었는데 금방이라도 다시 올 줄 알았는데 과연 넌 지금 어디에 있을까?
과, 빛.
빛났었던 우리였는데.
아, 뭔가 가슴 아픈 사연인 것 같습니다. 네, 또 계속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소, 금, 과,
소라빵, 금지, 과체중이니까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걸까?
빛.
빛이신 예수님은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대. 그 예수님을 만나러 하만나 가보자.
네, 하만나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laughs> 계속해서 네, 또 소, 금, 과,
소양강, 금강산, 과천 어린이대공원, 빛내서 놀러 가고 싶다.
빛. 아, 저도 놀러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네, 또 계속해서 소,
소금 안 친 싱거운 국을 먹고 투덜거렸다.
금,
금세 아내가 그럼 금식하면서 기도해볼래?
과,
과하게 짠 얼굴로 눈치만 살피다가 빛의 속도로 싱크대 앞에 섰다.
빛. 네, <laughs> 재밌는 사연인 것 같습니다. 또 계속해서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소, 금, 과,
소풍 갔다가 금을 찾았어요. 과자랑 바꾸려고 했는데 빛의 속도로 엄마가 와서 말렸어요.
빛.
네.
아, 네, 여기까지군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사연이 많이 들어왔는데 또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소,
소고기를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
금덩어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과,
과일도 잔뜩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빛.
빛과 어둠을 주셨는데 빛을 첫 번째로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아주 멋집니다. <laughs> 아, 오, 대단한데요.
어린이가 쓴 글이었습니다. 네.
네. 그러면 또 계속해서 한번 소개해 보죠. 소,
소식을 전하는 보배로운 미선부에서 금번 하만나 영상을 제작 중이에요.
금, 과,
과중한 영상 제작 업무로 힘들지만 빛나고 은혜 가득한 하만나를 위해 달려갑니다.
빛. 아우, 미선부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laughs> 네. 자, 이제 이 사행시의 대부분을 내용을 전부 이제 말씀에서 따오신 분이 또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말씀으로 준비해 주셨는데요.
이번엔 제가 운을 띄워드릴게요. 소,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금,
금보다 귀한 믿음을 지키며 주님의 뜻을 따르리라.
과,
과거의 죄에서 떠나 빛 가운데 행하라.
빛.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으나 우리는 세상의 빛이라.
아, 아멘.
아우, 담임 목사님이신 것 같은데.
할렐루야. 소, <laughs> 소,
<laughs> 네. 소개하겠습니다. 하만나 기도회.
금,
근본 기도회는 더 특별하다고 하네요.
과,
과정부터 결과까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빛으로 임하심을 기대해요.
빛. 기대하세요.
네.
소,
소고기보다 더 맛나고 금보다 더 반짝이고 과일보다 더 달콤한 빛으로 오신 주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만나.
금, 과, 빛, 하만나, 소,
네. 소중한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질 수 있는 하만나가 금년에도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4월 7일 시작합니다.
금, 과,
과거의 내 아픔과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빛 가운데로 세상을 밝히는 기도의 힘으로 하나님을 만나길.
빛, 소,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이 세대를 돌아보면 금방이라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 같은데 과연 하만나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로 인하여 빛 대신 주님의 은혜가 이 땅에 충만하도록 기도합니다.
금, 과, 빛. 같이 기도합시다.
네.
우리. 네.
<laughs> 아주 멋지네요.
자, 소,
네. 소문 들었어요?
금,
금은 보화를 부어주신대요. 40일 올 출석하면요.
과,
과연 하만나의 축복이구나.
빛.
빛나는 눈으로 출석 도전! 여러분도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소,
소중한 믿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고 금보다 귀한 사랑을 나누는 우리, 과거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예수님의 빛을 따라가며 빛나는 보배로운 교회가 되리라.
금, 과, 빛 되리라. 아멘. 자, 다들 많이 고민하시고 글을 써주셨는데 지금부터는 특별히 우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시는 그런 글들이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이번에는 운을 띄우지 않고 천천히 읽어드려 볼게요.
소리도 없이 내 삶에 찾아오신 주님, 금세 나를 안아주셨네. 과거의 아픔 다 잊고 세상 속에 빛이 되었네. 소리가 거칠고 높아졌을 때 어느새 잠잠케 해주시는 그 말 한마디. 금빛보다 더 눈부신 당신의 말씀. 내 마음 찌르고 비추어 주시니 과하다 말할 수 없었습니다. 빛나는 당신의 눈빛도 차마 볼 수 없어서 무릎 꿇고 엎드려 울고야 말았습니다.
소복소복 내리는 눈 속에 그냥 정처 없이 방황하다 금일 내게 닥쳐온 시련의 낙담에 추위도 느껴지지 않을 때 과연 이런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할 때 눈은 그치고 하늘에서 빛이 내 온 몸을 감쌌다. 눈부시고 따뜻한 이 느낌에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져 눈물이 났다. 그리고 다시 일어나 말했다. Be salt, be light. 소금과 빛된 우리의 행진은 금토일 월화수목, 과거, 현재, 미래, 영원까지 빛나리 걷는 곳마다 밟는 곳마다.
소스라칠 만한 엄청 큰 고난으로 인하여 관계가 깨어지고 금이 가고 엉망진창이 되어 버린 나. 과연 회복할 수 있을까? 의구심이 생겼다. 두렵고 무섭고 외롭고 떨리고 힘들 때 빛이 되신 예수님을 붙잡고 매일매일 울부짖어 기도하고 통곡하며 예수님의 품으로 들어갔더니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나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더이다. 소율아, 살아계신 하나님이 주신 선물, 금보다 더 귀하게 오신 예수님과 과일보다 더 맛있게 성경 말씀 먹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아빠를 다시 돌아가게 하는 너와 나.
마지막 소절은 아이에게 쓴 편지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소금과 빛이라는 주제로 같이 사행시를 나누어 봤는데요. 이번 하만나 주제입니다.
이번 하만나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소금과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을 짜게 해서 썩지 않게 만들고
세상에 빛을 비추어서 어둠을 물러가게 하는 보배로운교회 공동체, 다 같이 함께 해요.
다 같이 함께해요.